샐러드 좀 줄까?
야야야야야야, 어제 채팅한 서울아가 쪽지 보냈다.
맞나?
어. 마음 상하셨다면 죄송합니다. 제가 뭘 모르는 서울 촌놈이라 용서해주세요. 시간 괜찮으시면 오늘 두 시에 여인님을 기다립니다. 방에서 님을 기다리겠습니다.
음, 뭐고 데이트 신청이가. 니 어쩌면 이번에 서울 남자 사귀겠다.
니 잘해라.
응?
축구 시작한다.
맞나?
컴퓨터 오래 하면 정자도 죽고 아 낳기도 힘들다. 빨리 나온나.
저래도 좋나?
두 시 다 됐다. 들어가보자.
방이 어딨노? 어딨노? 야, 찾았다. 음. 어제는 정말 죄송했습니다. 너른 마음으로 이해해주세요. 저는 현재 고구려대학교 삼 학년입니다. 야, 그럼 몇 살이고?
군대 갔다 왔으면 꽤 됐겠다.
참고로 알오티씨라 나이는 어려요. 파릇파릇한 구호학번입니다. 응? 야, 알오티씨가 뭐고?
학군단이라고 대학생 군인 같은 기다. 니 근데 제복 입은 남자랑 결혼하는 게 꿈이라 않겠나?
음, 맞다.
네. 거기에 저 가와구치 그 골키퍼가 말이죠. 일본 선수들 가운데 운세가 세 번째로 좋대 그러면서 골 하나도 안 먹을 거라는 우스개 그 기사를 봤는데. 네, 한국 대표팀은 일 사 사 일 시스템이죠.
오늘 경기 많이 중요한 기가?
어.
치면 우회되는 긴데?
큰일 난다.
맞나? 사사이 시스템은 뭔데?
저돈 안 나오고 뭐하노?
시연이 서울 오빠야 물었다 아이가. 그것도 알오티씨란다.
가시나 돌아피겠네.